놔라! 놔라 이년들아.
저거 봐봐라.
여기가 바로 캐리비안 베이란 곳이에요.
어메, 저 봐야 깨댕이를 불러다.
아, 니도 한번 벗어 봐봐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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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저는 안 돼. 어, 어, 어 그만 그만 그만.
어디 보자.
아 맞다. 메가스톰을 탈 건데 제가 미션을 드릴게요. 미션 미션을 한번 보세요. 한번 직접 열어보세요.
뭐야?
메가스톰의 강력한 스릴에 맞춰 비명을 참아라.
성공시 현금 백만 원.
백만 원. 저희 빨리 기구 타러 가볼까요?
백만 원 따로 가자.
갑시다!
아, 나 진짜 안 된다 말이야. 엄마야, 내 죽겠다. 아이고야야.
내 소리 안 들렸다 엄마야. 할머니 괜찮아요? 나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광자 할머니는 빵원!
사실에 빵원이래. 너는 빵원이야.
그리고 승자 할머니는 육십만 원!
육십만 원도 어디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일단 식당 가서 우리 추우니까 밥도 먹고.
내가 쏠게.
와 정말요? 네, 알겠습니다.
가자!
가자. 같이 가시죠.
가자!
가자.
스리스리랑.
어.
내가 쏘는 거니까 다들 만나게 드셔.
아이 고맙습니다.
잘 넘어가겠다.
아이, 근데 뭔가 안 받은 것 같아. 오십만 원.
예?
아니 육십만 원.
아 아 맞다. 손에서 탄통.
너네 빨리 안 죽어.
알겠어요. 미션 카드인데 한번 다시 한 번만 읽어보실래요?
현금 백만 원을 본인의 이름으로 자선단체에 기부할 기회를 부여.
네네. 안 됩니다.
내놔.
승자 할머니, 우리 승자 할머니,
야! 너야! 나라! 이거 놓가라! 니년들이 실성을 한 것이야 지금.
승자 할머니 고구마 자선단체 기부하셔야 돼요,
아니, 넣어야 된단다.
안 돼!
할머니.
아 제발!
좋은 일 해야, 마. 좋은 일 해야.
나는 조선의 국모다! 안 돼! 아!
할머니. 아.
아이고 여보! 여보 내 사랑!